오늘 본문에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는데 어, 율법 교사와 가난한 과부입니다. 이 두 사람은 당시의 사회에서 상반된 신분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들이에요. 율법 교사는 많은 사람들의 부와 또 존경을 받았고 또 높은 지위와 명예를 누렸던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과부는 멸시 속에서 또 여러 가지 궁핍함 가운데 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율법 교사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하셨어요. 이는 사회적 지위를 이용해서 경건한 모습을 과시하는 것을 조심하라라는 의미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과부가 생활비 전부인 두렙돈을 드린 것은 주님께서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부유한 율법 교사들이 이 가난한 과부의 재산을 착취하는 그런 말씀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탐욕적인 마음과 비록 적은 금액이지만 모든 것을 드렸던 과부의 마음을 분명하게 대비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등한 위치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섬긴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계세요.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라는 이 말씀은 물질에 대한 우리의 태도와 또 마음의 자세를 재조명하게 해줍니다. 물질의 소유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가치관은 달라질 것이고 삶의 방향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율법교사와 가난한 과부를 대조하면서 이 참된 경건의 본질을 교훈하고 계십니다. 본문을 보면 율법 교사들은 외적인 모습과 사회적 지위를 과시했던 반면 가난한 과부는 모든 것을 드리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어요. 여러분, 첫째로 우리가 참된 경건을 어떻게 채워가야 하는가? 여러분, 하나님은 다윗의 연약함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그를 가리켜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의 마음을 볼 수 있는 이 헌금 기도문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입니다. 이 세상의 온갖 부요와 영광이 모두 주께로부터 말미암으니 진실로 주께서는 만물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이 강하고 위대하게 되는 것도 모두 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주여, 우리가 이토록 즐겁게 예물을 바칠 힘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저나 제 백성에게는 그런 힘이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은 오직 주께로부터 나온 것이며 우리는 주의 손에서 나온 것을 다만 주께 바쳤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 다윗 헌금 기도문을 보면 첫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고백하고 있어요. 둘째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믿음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사람이 강하고 위대하게 되는 것도 결국 주의 손에 달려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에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주님을 향한 찬양의 마음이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 이 찬양과 감사의 마음, 성도들이 드린 예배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이 찬양하는 마음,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 마음은 우리 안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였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 렙돈의 헌금은 결코 부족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을, 그녀의 마음의 진실함을 보셨던 예수님께서는 다른 누구보다 더 많은 것을 넣었다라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성전 안에는 이방인의 뜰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방인의 뜰의 벽을 따라서 일렬로 놋쇠로 만든 이 나팔 모양의 헌금함이 열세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께서 성전 뜰에 있는 헌금함 맞은편에 앉으셔서 사람들이 헌금함에 돈 넣는 모습을 지켜보고 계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의 모든 화폐는 지폐가 없었죠. 금속으로 주조해서 만든 동전이었기 때문에 이 나팔 모양으로 놋쇠로 만들었던 그 헌금함에 헌금을 하면 이 헌금의 많고 적음을 소리로 쉽게 구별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 부자들이 와서 많은 돈을 헌금하는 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 인간적인 과시로 헌금을 했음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부자들의 헌금과 이 가난했던 과부의 헌금을 주목하고 계셨던 거예요. 많은 돈을 넣은 부자들이 적지 않았습니다라는 구절에서 이 넣다, 던지다라는 단어는 에발론이라는 헬라어입니다. 이 헬라어는 미완료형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한글 성경으로는 둘 다 넣다라는 우리가 차이를 느낄 수가 없지만 이 헬라어는 에발론이라는 미완료형으로 쓰여져 있어요. 이는 부자들이 반복적으로 혹은 의도적으로 자신이 부유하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 동전을 집어넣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아마도 놋쇠로 된 이 헌금함에 동전이 들어가는 소리가 길고도 크게 들렸을 거예요. 떨어지는 동전 소리에 이 부자들의 어깨가 으쓱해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반면에 가난한 과부가 넣은 두 렙돈 이 넣다라는 헬라어는 에발렌, 부정 과거형으로 쓰여 있습니다. 이는 과부가 동전 하나를 조용히 넣었음을 나타냅니다. 이때 과부가 헌금을 하며 부끄러움이나 초라함을 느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동전 한 개의 소리가 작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은 진심으로 드린 과부의 헌금을 더 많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헌금의 이 차이의 액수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과부가 드렸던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진실함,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하나님의 계산 방식이 세상의 방식과는 얼마나 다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물질주의 사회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돈과 성공을 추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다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는 물질과 명예가 성공의 척도로 여겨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헌금을 드릴 때 이 내면의 진실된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죠. 세상은 우리가 외식하는 자가 되기 쉽도록 모든 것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하나님께 선택되어진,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렇다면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삶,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세상 속에 살아가죠. 더 높아지기 위해, 더 소유하기, 인정받기 위해 끊임없이 추구하고 살아가는 인간의 본능이 우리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의 이 모든 영역, 가정, 일터, 우리가 지금 다니고 있는 캠퍼스, 또 우리가 지금 관계하는 모든 관계 영역 가운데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실하고 거룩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경건한 삶으로의 걸음입니다. 우리가 가진 마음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설마 과부의 생활비의 전부를 하나님이 정말 다 드리기를 원했을까요? 하나님 그 과부의 전 재산을 가져가는 분이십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과부의 마음을 보신 거죠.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 생활하다 보면 아픈 마음이 들어올 때도 있어요. 믿음 생활하며 먹먹한 마음을 마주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내어드리고 나의 모든 것을 지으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내어드릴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회복하시지 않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둘째로 이 참된 경건은 출발점이 다르다는 것이죠. 세상의 섬김은 자신을 위한 것이지만 성도의 섬김은 하나님을 위한 섬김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시작점이에요. 성도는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자기 자신을 점검하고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부족한 죄와 내면의 연약함을 깨닫고 십자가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할 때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고자 하는 마음이 들어옵니다. 그때 그 사람의 내면의 동기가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부족한 것이라도 채워주려는 마음이 들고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커지게 되는 게 바로 사랑이에요. 에베소 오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랑을 받은 자녀답게 여러분은 하나님을 닮은 자들이 되십시오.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도록 노력하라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녀답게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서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의 삶을 살아가십시오. 많은 사람들은 경건을 겉으로 드러나는 또 눈에 띄는 말이나 행동으로 오해합니다. 그런데 이 경건의 삶은 먼저는 마음의 동기가 변화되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도록 노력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삭개오라는 사람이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가 회개합니다. 마음을 돌이켜요. 그동안 토색하던 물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절반이나 돌려주었습니다. 이 삭개오의 물질관이 변화된 거예요. 그의 마음 가운데 희년의 나라가 임한 겁니다. 여러분, 경건의 삶은 자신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경건한 삶입니다. 여러분, 경건해질수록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녀는 자신을 더 낮추고 더 낮아지고 주님처럼 내어주는 삶을 지향하는 것이죠.
당시 율법 교사들은 회당이나 또 잔치집에서 항상 윗자리에 앉기를 원했습니다. 긴 옷을 입고 장터에 나가서 나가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랍비여 랍비여 그들을 불렀어요. 존경했어요. 그래서 즐겼습니다. 그들은 남에게 보이기에 기도를 길게 하는 외적인 경건을 중시했어요. 물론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면서 기도를 길게 하는 자체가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나의 영광을 구하는 기도가 된다면 주님은 오늘 그 기도를 지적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사건은 성전에서 일어났던 마지막 사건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이 전장인 십일 장에 보면 주님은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에게 분노하셨어요. 그리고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고 강력하게 질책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성전이 상업적 이익을 위한 장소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경고였겠죠. 그리고 이어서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선언하세요. 예수님은 성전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룩한 공간으로 회복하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 성전의 개념을 또 다르게 표현합니다. 외형적인 건축물에서 이 신앙인들의 내적 차원으로 확장하며 마음의 성전이라는 개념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몸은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충만히 임재하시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거룩한 삶으로 변화되어 살아가는 거죠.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외적인 모습에 치중하며 살아가요. 세상에서는 고상해야 되고 합리적이어야 되고 겉모습이 깨끗해야 됩니다. 화려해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내면의 상태가 부패해지면 결국 그 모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만일 겉이 깨끗한 컵이라고 할지라도 이 컵에 담겨져 있는 내용물이 오래되어 신선하지 않다면 결국 그 컵의 내용물은 썩게 될 거예요. 그 컵의 내용물을 마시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 이게 참된 경건입니다. 영국의 청교도 지도자였던 리처드 백스터는 참 목자상이라는 책에서 자아성찰의 중요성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은혜 역사가 자신의 영혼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보라. 둘째, 자신이 은혜의 상태에 있음에 만족하지 말고 그 은혜가 활기차고 열정적으로 활동하고 있는지 보라. 셋째, 행동이 자신의 가르침과 배치되지 않는지 살펴보라. 넷째, 다른 사람의 죄는 지적하면서 자신은 혹시 그런 죄에 빠져 있지 않는지 살펴보라. 다섯째, 자신의 사역에 필요한 자격 요건을 갖추기 꺼려하는지 꺼려하진 않는지 살펴보라. 여러분, 자아 성찰하며 살아간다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경건의 궁극적인 목표는 우리가 십자가 바라보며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이 과정 가운데 우리가 연약한 것을 느낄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공로와 노력을 하지 못하는 것을 깨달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점진적으로 변화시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노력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도움을 줄 때에는 드러나지 않게 도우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드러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더욱더 겸손하고 낮아지라는 것으로 들렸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지혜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 절로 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친절을 베풀 때는 남의 눈에 띄지 않도록 하십시오. 심지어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조차도 모르게끔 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당신의 자선행위를 아무도 모르게 고이 숨겨 두십시오. 그리하면 남 모르게 숨어서 모든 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여러분의 아버지께서 당신에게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주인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세요. 만약 우리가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시선을 잃어버린다면 교회는 형식만 남을 거예요. 교회는 겉모습만 남을 겁니다. 교회는 본질을 상실하고 엄청난 위기 가운데 놓여질 거예요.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는 제자도라는 그의 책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부르실 때 아무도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것을 방해하지 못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했어요. 여러분, 사명자가 가는 길, 제자가 걷는 길, 그 길에서 우리는 우리가 때때로 어디에 있는지, 어떤 상황에서 그분의 뜻을 따라야 되는지 하나님은 정확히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자기 영광을 구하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라라는 겁니다. 사회적으로 존경받는 자리가 신앙인들에게는 어쩌면 위험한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높은 자리에 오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자리가 자기 영광을 추구하는 유혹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세상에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자만에 빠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당시 율법 교사들의 경건이 형식적이었던 이유는 그들이 그 당시에 사회적으로 매우 존경을 받는 자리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종종 자신의 위엄과 지위를 과시하며 사람들의 주목을 받으려 했어요. 물론 모든 율법 교사들이 다 그런 경건의 형식만을 추구했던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참된 경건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교훈해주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시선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돌아보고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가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스스로가 바라보게 될 때 우리는 우리가 드린 예배가 이 예배의 주인이 오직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 주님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높아지려는 자는 낮아지고 낮아지려는 자는 높아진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성경의 원리예요. 여러분, 믿음의 본이 되시고 또 믿음의 길이 되시는 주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그리고 그 길을 따라가십시오. 사랑하는 우리 캠브리지 교우 여러분, 진실한 믿음의 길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걸어가다 보면 고난이 올 때도 있어요. 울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매일의 마지막 마음의 넘어짐 가운데 주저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내어드리고 그렇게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가 너무나 작은 존재고 내 믿음은 너무나 작지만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서는 겨자씨만한 그 믿음이 큰 믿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진실한 마음뿐 아니겠습니까? 그 진실한 마음 붙들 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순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교우들의 삶에도 이 한 주 동안의 삶에 그리스도의 위로와 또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평안이 우리 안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예배의 자리로 부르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진정한 경건과 헌신의 삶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의 눈을 의식하며 외적인 경건에만 치우치지 않도록 하시고 진실하고 거룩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난한 과부의 작은 헌신을 귀하게 여기신 주님의 마음을 깊이 본받고 물질과 명예를 쫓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우리의 헌신과 믿음이 주 앞에서 크고 귀한 것으로 인정받는 크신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